위에도 있어?
응.
몇 개를 한 거야, 이놈아?
앞니 빠진 9살 충치소녀 남하령. 바로 제 둘째 딸입니다.
이건 뭘로 만든 거야?
몰라요? 응. 딸기잼? 원재료명 정제수, 기타 올리고당, 물엿, 이소말토 올리고당, 액상과당, 백설탕, 액상과당이 뭐지?
글쎄, 이 복잡한 이름들이 다 설탕의 종류라네요.
하령이 충치는 왜 생긴 건데?
나?
응. 치과도 잘하잖아, 하령이.
응.
매일 하잖아. 충치는 왜 생기는 거야?
단 거 많이 먹고 이빨이 약하면.
왜 갑자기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이 아이의 엄마, 제 아내는 치과의사입니다.
일로 와.
치과의사 딸도 피해가지 못한 충치의 공포.
그래서 눈 안 좋아서 충치 생길 때 치과 가서 무서웠어?
원인은 가까운 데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를 들면 하령이가 좋아하는 빙과 속에 숨어있는 설탕 같은 것들 말이죠. 지난달 식약처가 발표한 자료를 보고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하령이가 하루에 먹는 설탕 종류를 더해보면 각설탕으로 26개, 1년이면 무려 28kg이 넘습니다. 심지어 제 첫째 딸 또래의 중고등학생들은 무려 이만큼이나 더 많이 먹는다네요. 야, 이거 정말 놀랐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1년 동안 자기 몸무게만큼의 당을 먹고 있다. 좀 실감이 나십니까?